요런 식당입니다. 저희 호텔 주인께서 데려와 주셨고요. 이렇게 고를 수 있습니다. 예. 어, 저는 요 치킨이 탐, 탐납니다. 요 치킨이 먹고 싶고요.
파이프.
네. 집주인은 음식을 포장해 갔고요. 저희는 여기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고른 커리들이에요. 배탈 나서 어차피 많이 못 먹지만 그래도 예, 안 먹고 가면 후회할 것 같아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스뚜디. 여기가 담불라의 농수산물 시장입니다. 여러분, 저 봉고 안이 전부 다 망고였나 봐요. 와, 지금 봉고에 싣고 온 망고를 아마 크기별로 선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망고를 이렇게 잘라놨어요. 그래서 이끼 정도나 이런 거 맛보이는 것 같습니다. 맛을 보이고 살 수 있도록. 오, 여기 앞에 보이시나요? 요거? 우와, 애플 망고인데 크기가 크지는 않아요. 그리고 제가 먹어보니까 씨앗이 좀 굵습니다. 네. 생생한 시장의 현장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스리랑카 포도입니다.
어, 물에 담가주지 말지.
옥수수, 어?
물에 담가주지 말지.
아, 오.
그지.
아니야, 살짝 익어야 되나 봐. 그냥, 아, 아, 저기 내가,
아니, 물, 물이 더 이상하니까.
아, 그냥 달라 그래. 그건 그냥 달라 그래.
그냥 달라.
아.
쏘리. 아.
어.
어, 어.
저희 이게 옥수수가 지금 두 개에 백 루피랍니다. 그러면은 한 삼백 원 꼴 안 하는 거예요. 두 개에. 되게 정직하게 팔고 계십니다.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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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는 거.
아. 어.
어?
어.
네.
뭐 서로 말이 안 통하니까. 어. 스티디
어, two.
two hundred?
예.
아, 또 two hundred래.
One hundred piece라 그러지 않았어?
어, 그러니까.
One hundred one, two hundred rupees.
아, thank you.
오, 여기서 현지인들 목욕하시네.
We are going to that temple.
예. 아, 양식장 맞네.
Yeah.
다 있네, 스리랑카도. 뭐 없을 거 없네.
아, 멋있다.
Very dangerous. But yes, because very deep and lot of water.
아, really? 아. 오.
They are swimming.
어, 그러네. 또 흡슬러 내려가네. 오. 현지인들의 삶입니다. 여기서 목욕하고 그러고 계십니다.
입장료?
어, 입장료가 오백 루피랍니다. 이 여기는. 여기 절에 오면은 요런 풍경입니다. What kind of ceremony?
Uh, Buddhist.
Buddhist.
There are some perahara, special perahara.
페레헤레?
Yes.
페레헤레 means
Perahara means uh, there are some temple release the cloth for the every year one time.
예. 아, same, same, one times.
Every temple same. Yeah, but difference for the perahara, but that area like this.
아, 페레헤레. 요런 모습입니다요. 저 앞이 지금은 다 갈색이잖아요. 저기가 다음 달 되면은 벼가 다 올라와서 녹색이 된다고 합니다. 와, 이쁜데요. 정글 한가운데 온 듯한 느낌이 듭니다요. 여러분, 스리랑카 담불라 마지막 밤의 일몰입니다.
계속 일몰할 때 비 오더니 요번에 마지막이라고 또 비가 안 와주네.
그러니까 오늘 어, 그네 그러네. 날씨 좋아요. 저희, 저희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와, 여기 호수입니다. 아까 이 호수에서 오, 스리랑카 사람들이 막 목욕하고 이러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얘기를 해야 돼? 와. 와. 와, 이 풍경이 진짜 미쳤다. 이런 자연, 와, 이런 대단한 풍경은 카메라로 안 다, 카메라로 안 담긴다니까요, 여러분. 어, 봐. 오, 여기 새 다루는 것 봐. 와. 아, 진짜 여러분, 아, 요런 장관이랑 제가 한번 찍어봅니다.
오, 여기서 봐도 또 저게 멋있네 또. 요거 말고 저 뒤에요. 담아낼 수가 없다, 담아낼 수가. 이, 이 거대한 자연을 아우, 화면으로 담아낼 수가 없습니다.
다시. 여기가 콜롬보.
어.
<laughs> 여기가 캔디.
그리고 여기 캔, 아니, 누아라 엘리야 캔디.
응.
그 다음에 여기가 트링코말리.
응.
여러분 지나가다 본 건데요. 이 망고 크기가 어마어마무시합니다요. 와. 이야. 여기가 한번 봐야 되겠다. 우와. 이야, 엄청납니다.
알폰사, 알폰사. 이렇게 해줘?
저 또 반딧불이 잡았어요. 어. 어. 이제 와, 완전히 비춰줘봐, 여보. 완전히 나한테 날 비춰줘봐. 어. 불 조금만 비춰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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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갔다.
아니 있어. 너 엄지손가락 있어. 엄지손가락.
엄지손가락에? 오, 이야, 되게 신기하다. 도망가지도 않아.
응.
도망가. 얘야, 날아가. 얘야, 날아가. 오, 이제 불 꺼봐, 여보. 야, 얘가 내 손에서 안 날아갑니다. 너무 신기한 경험이라. 어, 날아갔다. 어, 이거 외국인이 렌트했어요. 근데 지금 뚝뚝 렌트했는데 운전을 잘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주인께서 도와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외국인들이 렌트하는 게 되게 쉬운가 봐요, 스리랑카에서는. 그래서 요걸 렌트해갖고 스리랑카 전역을 돌아다니는 예, Western people들이 많다고 합니다. 오, 성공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근데 사고 날 것 같은데. 아. 여러분, 요게 어저께 산 망고스틴입니다. 어, 요거 꽤 비쌌거든요. 이게 한 오천 원 정도 해요. 삼백팔십구 그램, 사백 그램 조금 못 나왔는데요. 이 나라는 일단 망고스틴이 엄청 비싼 것 같습니다요. 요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작은 게 씨앗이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너무 큰 거 사지 마시고요. 혹시 망고스틴 사실 때 이렇게 조금 작은 거 사시면 씨앗이 없어서 쏙 다 먹을 수 있습니다. 스리랑카 망고스틴은 좀 일단 작은 듯합니다요. 예. 요게 아까 두 개에 백 루피라고 했다가 갑자기 말을 바꿔서 하나에 백 루피라 그래서 저희가 그냥 하나만 주고 산 옥수수입니다. 색깔은 되게 노래요. 되게 맛있어 보이는 찰옥수수 느낌입니다. 음, 찰옥수수 아니고요, 여러분.
매옥수수.
맛이 없어요. 맛 너무 없어요. 진짜 맛 없어요. 색깔만 노랗고요. <laughs> 진짜 맛없는 옥수수네요. 음. 네, 퍽퍽하고요. 찰진 맛이 하나도 없습니다. 네. 음, 혹시 옥수수 보이시면 사 먹지 마세요. 여러분, 저희는 지금 여기 숙소에서, 숙소에서 일하시는 분이 저희가 반딧불을 찾아다니는 걸 보셨나 봐요. 그래서 저희, 어, 반딧불 찾는 걸 보고 일하시는 분이 이렇게 지금 손수 반딧불을 밖에서 잡아다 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컵에서 반짝이는 반딧불 보면서, 어, 담불라의 마지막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 좀 이따가 얘들은 다 방생해 줄 거예요. 아, 또 갖다 주시고로 오셨어요. <laughs> Thank you. Last. Really last. 예.
One, two, three, four, five.
Five. <laughs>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우리가 이걸 신기해하니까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해다 주시는 것 같아, 계속.
음.
계속 잡아다 주세요. 지금 세 번째 잡아다 주셨는데요. 저희는 이거를, 어, 날려 보낼 생각이거든요. 얘들을 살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여보, 뚜껑을 천천히 열어봐 주시와요. 날아가나. 날아가, 너네 둘 다. 날아가. 얘들이 도망칠 생각을 안 해. 날아갈 생각을 안 해. 저희는 담불라에서 이렇게 마지막 밤을 보내고 다음날 숙소 주인 가족들과 인사하고 콜롬보로 넘어왔습니다. 스리랑카에서 마지막 남은 이틀을 조금 좋은 호텔을 잡았는데요. 오성입니다. 그런데 뭐 위치는 좋았는데 앞에 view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고요. 이틀간 편안히 잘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콜롬보에서의 먹방이 시작됩니다.
어, 저게 누구야? 우리 마누라 아니야? 와, 여기 있었어?
여러분, 이거 습이요. 진짜 우리나라 우거지 습 같은 맛이 나요. 아, 우거지 국 같은 맛이 나요. 되게 신기해요. 진짜 우거, 싱싱한 우거지 국, 국 먹는 것 같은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예, hot tea도 왔습니다. Thank you. 이렇게 예, tea 우유에다가 tea를 넣어주십니다요. 먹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콜롬보에서 스프을 시켰더니 이렇게 마카로니가 들어가 있어요. 아, 이게 지역마다 습 자체가 조금씩 틀린가 봅니다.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고요. 저희 남편은 우유를 시켰는데, 예, 저렇게 지금 예, 냉장고에서 해서 어, 따라서 주고 있습니다. 예. 예, 여기 스리랑카 우유 되게 맛있더라고요. 먹어보도록 할게요.
예.
보이시나요? 예, 얘가 지금 이렇게 큽니다. 제가 원했던 요게 도사고요. Paper dosa라고 하고 ghee가 버터랍니다. 버터 ghee roasted dosa라고 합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요거는 뭐, mushroom
먹어주고.
음, 입니다요. 요건 풀이라고 합니다요. 진짜 공갈빵처럼 생겼어요. 예, 먹어보도록. 어제 저녁 도사 하는 집을 일부러 찾아갔었는데요. 조식에 도사를 만들어 주더라고요. Egg hopper도 있습니다. 보세요. 네, egg hopper, 이거 hopper가 되게 맛있더라고요. 저 요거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불 올려놨고요. 네, 버터를 저렇게 발라서요. 팬을 충분히 달굽니다. 야, 쌀가루인 것 같아요. 오, 아, 이렇게 해서 아주 얇게 뜨는군요. 그리고 계란을 하나 톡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후추를 조금 뿌려주고요. 여러분, 저 후추를 되게 굵게 갈아 넣잖아요. 그래서 잘못 씹으면 꼭 모래 씹는 것 같은데 이게 모래가 아니라 후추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혹시 스리랑카 오시면 예, 감안해서 드십시오. 이거를 아침으로도 먹는지 모르는데 저녁으로도 많이 드시더라고요. 예, 익었는지 한번 확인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끼워서, 네. Thank you, 스튜디. 아니, 제가 어저께 먹었던 것들이 여기 다 있어요. 푸리도 그렇고요. 도사도 된대요. 우와. 야, 저 이거. <laughs> 아, 어저께 괜히 돈 주고 먹었나 봐요, 여러분. 네, 저 일단 도사, 예, 시켰습니다. 여러분, 요게 저희 첫 번째 접시입니다. 예, 에그호퍼를 직접 만들어 주셔서, 에그호퍼를 직접 만들어 주셔서 가지고 와봤고요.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여러분, 이거 어저께 다 돈 주고 사 먹었는데 아침 식사에 다 나오고 있습니다요.
그러니까.
<laughs>
이렇게 딴 거 먹고, 그지? 근데.
아니, 여기 조식 리뷰가 별로 없어.
그래?
몰라, 내가 아고다로 안 들어오고 구글로 들어와서 그런지 사진이, 조식 사진이 많이 없더라고. 제가 조식 리뷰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어, veg, veggie 도사를 원하냐 그래서 그랬더니 요렇게 이 안에 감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뭐냐면은요, 도사입니다. 어저께는 veggie, veggie 도사를 시켰고 오늘은 plain 도사를 시켰더니 요렇게 나왔습니다요. 여러분, 요렇게 한번, 예, 어, 요렇게 한번 뒤집어 봅니다요. 네. 네, 요렇습니다요. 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제 고프로 영상이 날아가서 지금 카메라로 찍은 걸로만 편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두서없이 보일 텐데요. 이 집 빵 정말 맛이 있더라고요. 여러 음식을 파는데 그 중에서도 이 빵이 정말 맛있어서 제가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어.
그러라고? 이걸 자기가 잘라달라고 얘기 한번 해봐.
그치, 당연하지.
어, 어. 아, 너무 맛있게 생겼어요.
또, 또 대표 주나 봐.
저걸 데펴준다고? 안 데펴줘도 될 것 같은데.
불에다 지금 데피잖아.
음, 지금 불하고 있는 거야?
어, 이게 철판이잖아.
음. 너무 맛있어 보여서 찍고 있어요. 저희가 치킨 submarine large 시킨 거거든요. 근데 삼백오십이면 이천 원 안 하는 건데 너무 맛있어 보여서 저희 시켰습니다요. 예. 요렇게 데워서 나옵니다. 좀 이따가 요거 나온 거 보여드릴게요. 치킨 샌드위치입니다. 먹어보도록 할게요.
어, 아이스크림 안 넣어줬는데?
내가 without 했어.
아,
여기 각종 이렇게 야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를 fruit 샐러드라 그러더라고요. 네, 우리 야채 샐러드 먹는 것처럼 여기 분들은 과일을 이렇게 드시는 걸 좋아하는가 봅니다요. 할게요. 어우, 이건 파라타라는 거고요. 요 달이랑 같이 먹는 겁니다. 어저께 시켰던 거 너무 맛있어서 다시 한번 시켜봤습니다. 어, 여기는 약간 고급지, 고급입니다. 여기 저희 호텔 앞에 있는 쇼핑센터인데, 어, 이렇게 바다를 보면서 먹을 수 있는데, 어, 분위기가 대, 지금까지 다녔던 푸드코트랑 다르게 되게 고급집니다. 예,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어저께 밤에 왔을 때는 바다가 하나도 안 보였는데요. 어, 지금 이렇게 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저희 숙소 앞에 쇼핑몰이 하나 있고요. 그 쇼핑몰 쪽으로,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음식점이랑 티 라운지, 커피 라운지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콜롬보 바다가 보입니다.
Say no, I'm not like you, I don't think that you get it. You should go, go and get out, I'll make you regret it. I, I, someone like you should worry about. Maybe it's you who's upside down, and I'm not like you, I don't think that you get it. I, I, I don't wanna put on a smile, everybody expects me to.
아니, 이놈의 일몰만 지금 스리랑카에서 주구장창 찍고 있습니다. 아유. 근데 이게 정말 눈으로 보는 거, 거랑 이게 화면에 담는 거랑은 너무 틀려요.
Just ends up owning you. So dear society, you suck.
어, 이게 제가 시킨 garlic 난이고요. 이거는 치킨 스프입니다. 네, 사, 어우, 난, 난 진짜 맛있겠는데요. 늦게 나온 이유가 있네요. 여러분, 지금 티 라운지에 차 먹으러 왔습니다. 저희가 루피가 좀 남아가지고요. 차 먹으러 왔는데, 어, 얘가 구백구십 루피고요. 어, 이게 뭐, 뭐 silver tea였나?
골든티.
아, golden tea입니다. 저희는 golden tea를 맛보려고 golden tea를 시켰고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요거, 요거 자꾸 따르세요. 떨어지지 않게 잘 닦고 따르시라고요. 네. 그냥 이렇게 먹는 건가 봐, 여보. 입, 입 거름망 없이, 그지? 음, 입이 나오네. 그럼 조금 더 있다가 따라봐, 여보. 더 우러나고 난 다음에. 그럼 얘가 무거워서 가라앉을 수도 있어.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골든티까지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이면 스리랑카를 떠나는 날이라 하고 싶은 거 다 해봤습니다. 비싼 골든티도 먹고 우리나라에서는 보기 힘든 아주 커다란 망고도 사서 맛있게 호텔에서 먹었습니다.
조금 설익은 것 같긴 하다, 그지?
음.
그래도 이거를 만 원짜리. 아니 이게 담불라에서 이렇게 큰 거 파는데 일 킬로그램에 얼마냐 물어봤더니 이천 루피라, 어, 이천 루피라 그래서 만 원 우리나라 돈으로.
만 원이라 그랬지.
어, 바가지네 그랬는데 진짜더라고요. 여기 와서 슈퍼에서 우와 잘 됐다. 예쁘게 됐다. 응. 짜잔. 어, 여기 와서 샀는데 진짜 일 킬로그램에 이천 루피입니다. 어, 손바닥. 그냥 차라리 얘를 가려줘. 자기 손바닥. 아니야, 얘를 손바닥을 가려줘 달라고. 그렇지. 우리 남편 손가락이 아니 그 손은 빼.
비교해야지.
자기 손이 다 가리는데 뭘. 이렇게 큽니다요. 요렇게 큽니다요. 망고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 원짜리 망고였습니다.
뭐 샀습니다. 파란 거 골랐는데 요렇게 녹색으로 샀습니다. 예, 가격은 한 팔만 원 조금 넘어요. 팔만 오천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포장도 이렇게 잘해주시고요. 물레주나입니다. 저 물레주나 티 되게 좋아하거든요. 예, 이렇게 해서 저는 티팟 세트를 남편이 사줬습니다. 티 맛있게 먹으라고요. 물레주나였습니다요. 여기. 여러분, 여기가 스리랑카의 팜스트립이었나? 하여튼간에 라운지입니다요. 그런데 여러분, 이거 여기 오지 마십시오. 만약에 가신다면 여기 스리랑카에 라운지가 두 개가 있거든요. 스리랑카에 라운지가 두 개가 있습니다. 제가 자막 달아놓을게요. 오지 마십시오. 예. 돈 아깝습니다. 다른 라운지는 제가 뭐라고 말 못하고, 예. 스리랑카에서 라운지 가실 분이 있으시면 여기 말고 다른 데 가셔갖고 저랑 비교 한번 해보십시오. 먹을 거 너무 없습니다. 술은 네 번으로 제한되고요. 이거는 뭐 이해가 갑니다. 충분히. 왜냐하면 비행기 타야 되니까, 예, 술이 많이 취한 상태에서 비행기를 타면 고도가 높아지면은 뭐 안 좋다는 얘기가 있으니까 그건 이해합니다. 근데 <laughs> 먹을 게 너무 없습니다. 저희가 아침 조식을 먹고 지금까지 아무것도 안 먹고 여기 와서 이걸 먹고 비행기를 타려고 했는데, 아, 먹을 게 너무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혹시 이 돈 주고, 예, 오실 거면은 이만 오천 원 주고 제가 이거 샀거든요. 더 라운지라는 곳, 앱에서. 어, 웬만하시면 그냥 이만 오천 원 주고 밖에서 식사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스리랑카 공항에는 두 개의 라운지가 있으니 여기 말고 다른 곳을 가셔서, 어, 저한테 꼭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Exclusive 어, 라운지를 저희 남편이 <laughs> 엿먹으러 갔다 왔는데, 자, 얘기를 한번 들어보죠. Exclusive 라운지 갔다 왔는데 여기가 낫다고?
아, 그러니까 거기가 이제 게이트 육 번 가는 데 있는데 라운지들이 쭉 몰려 있어, 거기는.
어, 음, 어. 아, 거기 라운지들이 쭉 몰려있어?
어, 그래서 딱 들어가는 도중에 두 개, 여기, 여기랑 그거 두 개뿐만이 아니고 엄청나게 많아.
아, 두 개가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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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가지고 어, 몰려 있으니까 여기가 괜찮겠는데 하고 일단 지나쳐갔더니 사람이 안 보여.
응, 어, 어,
그 테이블만 쫙 있고 해가지고 들어갔더니 사람이 아무도 없어.
응,
그래서 일단 얼마냐고 물어봤더니 이십오 달러래.
응, 어, 어, 어.
들어갔는데 아무것도 없어. 그래고 나 갈게. 그리고 나왔지 뭐.
여기보다 음식이 더 없다는 거야?
없어, 없어. 사람도 없고 음식도 없고 아무것도.
그러면, 응, 응, 어, 어.
내가 여기하고 거기하고 둘 중에 선택할 수 있었던 거잖아. 내가 얼마나 손해를 봤을까? 하고 궁금해서 못 참아서 갔다 온 거지.
아, 거기보다 여기가 낫다.
근데 여기가 음식이 더 많아.
알았어, 알았어. 저희 남편이 저기 여기 오지 말고 그냥 아까 식당 둘러보니 오 달러, 육 달러 하니까 그래고 그냥 식당 가랍니다. 제가 여기 어, 촬영은 그렇고 사진 한번 음식 찍어서 올려보겠습니다. 예. 참고하셔서 혹시 스리랑카 올 일 있으면 라운지 오지 마시고.
아, 두 군데 라운지 중에 여기가 좋은 라운지야.
예, 하여튼 Exclusive랑 여기랑 비교하면 여기가 더 낫다는 저희 남편의 얘기였습니다요. 제가 여기 라운지 사진은 올려놓을게요. 음식 사진은 올려놓을게요, 여러분.
I never got it, why'd you have to go? I guess this world's too slow for you. I think there's beauty in the gray, the cold, but you just want the gold. And there's no way I can beat it, 'cause I got no chance, no chance when it